네, 팔월 이십구일 금요일입니다. 비트코인 십일만 이천 달러, 이더리움 사천육백 불 올랐다가 리플하고 같이 자라 솔라나 체인링크만 오르고 대부분 횡보입니다. 하루 전 엔비디아 실적은 잘 나왔지만 핵심 매출인 데이터 센터 약간 낮게 나오면서 엔비디아 추가 상승 못하고 전체 코인 시장도 주춤하고요. 대신 코인 시장은 팔월 대규모 청산 많이 나와서 저배율 선물 투자나 현물로 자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솔라나 체인링크 당장에 오르는 것은 청산된 자금이 이더리움 리플 사기에는 전고점 부근이라 부담스럽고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다는 판단에 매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솔라나 체인링크 상승은 낙수효과 시작된 건 아니고 시장에 떠다니는 부동자금이 진입한 정도입니다. 코인시장은 팔월 월봉 종료 얼마 남지 않았고 비트코인은 십일만 오천 불은 올라줘야 양봉 전환으로 팔월 월봉 마감을 하고요. 현재처럼 십일만 이천 불이라면 음봉으로 오히려 구월 양봉으로 전환할 여지를 남겨두는 겁니다. 역대 비트코인 월간 수익률에서 팔월이 음봉이면 구월 양봉 가능성이 칠십 퍼센트 높았고요. 최근처럼 이더리움 리플 상승했고 비트코인 도미넌스 내려오는 구간에서는 비트코인이 십이만 불만 올라줘도 이더리움 오천 불, 리플도 오천 원 상승할 수 있는 기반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월봉에서는 이십일 년 고점과 비슷하지만 쿼터 분기 차트에서는 진한 초록색으로 삼 분기 들어서 상승이 좋고요. 개인 진입도 아직 안 한 상황인데 이십일 년 일 분기 여기 구간과 비슷한 거고 내년 사월까지 추가 상승할 수 있는 여지를 남겨두고 있다. 분기 차트에서는 매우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이 오천 불 돌파 이후 육천, 칠천 불 올라가면 이십일 년처럼 변동성 커질 것으로 생각이 되지만 본격 알트코인 불장의 개인 진입도 시작되는 구간이 점차 다가오는 거죠. 이더리움이 육천, 칠천 불 오르면 단타로 전환하기 좋을 구간이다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우리 리플 중국 쪽에서 호재가 나왔고요. 리플 신용카드 출시되고 막상 일반 신용카드와 별반 다를 게 없어서 미국, 한국 모두 큰 호응은 안 나오고 있습니다. 대신 중국 핀테크 리플 이용한 금융거래 가능하게 하겠다 리플 레저 활용안을 발표를 했습니다. 실제로 링크로직스가 중국 내에서 영향력이 큰 회사는 아니고요. 중국 핀테크는 마윈 알리바바 하나의 알리페이나 텐센트 위챗이 꽉 잡고 있습니다. 이하의 기업들은 거의 잡주다. 뉴스 나온다고 해도 큰 호재는 못 만들고요. 하지만 이런 소식은 한국, 미국에게는 큰 영향은 못 끼치지만 중국 본토인들에게는 다르게 접근이 됩니다. 중국 본토 사람들은 유튜브, 구글, 챗지피티 사용하더라도 돈 내고 브이피엔 우회 접속망을 이용을 하고요. 브이피엔 이용해서 유튜브 본다고 해도 단독망이나 비싼 서비스 아니면 속도가 매우 느립니다. 그래서 미국의 리플 호재 터져도 중국인들은 일주일 지나서나 알게 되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중국 업체와 협력했다 소식 나오면 중국 언론들 즉각 보도를 하기 때문에 리플의 장기적인 가격에 긍정적입니다. 이런 소식은 리플 세력들이 중국 자본 투심을 움직이기 위해서 살살 간을 본다 생각이 들고요. 하루 전 영상에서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중국 상하이 종합지수 신고점 갱신하고 올해 칠월에만 십이 퍼센트 아시아 글로벌에서 가장 많이 상승하면서 중국 내 투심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십일 년 불장 때는 중국인 코인 투자 가능했었는데 차트상으로 다 올랐고 한국 개인들도 다 매수했다 고점이다 했었지만 마지막에 중국인들 피니시 찍으면서 가격은 더 올라줬고요. 중국은 정보의 비대칭성이 한국보다 강해서 이십일 년 당시 코인판 고점 구조대로 활약을 많이 했었죠. 시진핑도 이십일 년 중국 개인들 손실 막심하고 민심 흉흉해지니까 코인거래 이천십팔 년에 이어서 다시 금지를 했습니다. 중국은 코인거래 이천십칠 년에도 금지를 했고 이십일 년 오월에도 막았어서 이제는 절대 안 되는 거 아닌가 생각하실 수 있고요. 대신에 중국은 시간이 지나면 슬금슬금 규제가 있냐 없냐 살펴보면서 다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중국이 땅덩어리 크고 중국 정부가 십사억 인구 모두 다 관리할 수가 없죠. 그리고 링크드 로직스가 시가총액은 일조 팔백억으로 업비트 상장된 자코인과 비슷한 시가총액이다 보시면 됩니다. 삼 년 차트에서는 최근 상하이 종합지수 텐센트 대장주 상승으로 인해서 반등은 하고 있는데 십 년 차트에서 보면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 깜짝 올랐다가 바닥을 오 년째 기고 있는 기업입니다. 리플 레저 협력한다는 소식으로 투자자들 간보기 좋은 기업 정도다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우리 도지코인 심상치 않은 소식 나오고 있습니다. 조지 제퍼슨 도지OS 씨이오인데 사 년간 준비 끝에 올해 사백구십만 달러 투자 유치 받더니 공격적으로 도지코인 연동 게임이나 탈중앙화, 인공지능 에이아이까지 확장한다고 하고요. 이십일 년 도지코인 팔백 원 오를 때만 해도 일론 머스크 펌핑만 있었고 실용적인 부분에서는 아쉬운 부분이 많았습니다. 막상 도지코인 구매한다고 해도 테슬라 굿즈 말고는 사용할 수 있는 루트가 전혀 없었고요. 하지만 도지OS 출현으로 도지코인의 활용성은 좀 더 넓어졌다. 제이의 솔라나, 리플, 이더리움이 될 수 있는 기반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도지코인 통해서 오에스 개발하는 이유는 무엇보다 도지코인의 견고한 커뮤니티를 중점으로 봤다고 하고요. 부자가 되려는 목적이 아니라 재미로 출발한 밈코인 도지라서 커뮤니티 구조가 전반적으로 공정하고 순수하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도지 지갑도 작년에 출시를 한 상황인데 앞으로 핵심 사업은 탈중앙화 금융 DeFi 부분에서 도지코인 통해서 대출이나 staking도 가능하게 서비스를 확장할 것이다 이야기를 하고요. 실제로 우리가 구글 플레이에서 마이도지, 도지 지갑을 다운받을 수가 있습니다. 십만 명 이상 다운받았고 평점도 사 점 팔, 리뷰도 천이백 개로 적지가 않고요. 마이도지 다운받아서는 도지코인으로 수수료 최저가 거래할 수 있고 도지코인 밈이나 도지코인 티셔츠 상품 카드까지 구매가 가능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도지코인 staking, 대출, DeFi 분야에서 발전하는 것은 시간 문제다 생각이 들고요. 일론 머스크는 아직까지 도지코인 관련해서 이야기는 안 나오고 있는데 도지코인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돌아올 가능성은 상당히 높다 생각이 듭니다. 일론 머스크 도지코인 평단이 원화 삼백 원 수준이고요. 도지코인 차트만 봐도 삼백십 원으로 이백일선 강력하게 지지를 받고 있는데 도지OS 호재가 없었다면 이미 이백 원 직전 저점까지 떨어져도 전혀 이상할 게 없는 차트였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도지오에스로 인해서 펀드멘탈 강화되었고 믿는 구석 디파이나 staking 확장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백일선을 지켜주는 거고요. 중경투 유튜브 댓글로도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 도지코인이 사백 원이다 오백 원이다 지금 팔아야 되냐 아니면 홀딩하면 연말에 천 원 이천 원 갈 수 있냐 질문을 하시고요. 도지코인 오에스로 인해서 펀드멘탈 한층 더 강화된 거고 기업이 운영하는 리플 솔라나보다는 확실히 부담은 적은 도지코인이라서 일론 머스크 믿고 도지OS 확장성 기대하면서 사백 원 오백 원도 충분히 홀딩이 가능하다 생각이 듭니다. 도지코인 일단 일론 머스크 트윗으로 언급 시작되면 오백 원 아래 가격은 여전히 싼 가격이다 생각이 들고요. 구월에 리플, 이더리움 바닥 retesting으로 도지코인도 조정은 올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도지코인 모아갈 수 있는 기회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 리플이 시월 십일월 먼저 오르고 도지코인은 좀 더 늦게 상승을 할 수가 있고요. 대신 도지코인 한 번 들어오면 국내 테슬라 투자자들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을 안 사더라도 도지코인은 일론 머스크 믿고 매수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도지코인 가격 폭발적으로 천 원 뚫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도지코인 가격 오르려면 무엇보다 테슬라 주가 오르고 일론 머스크가 주가 상승에 트위터 자신감 있게 올리면서 여유가 넘쳐야 됩니다. 대신 테슬라는 유럽하고 중국 판매량이 급감하고 있고 미국에서도 트럼프 일부 화해는 했다고 하지만 여전히 분위기는 애매하고요. 테슬라 칠월 유럽 판매량 발표되었는데 중국 비와이디는 유럽 내 신차 등록 세 배 폭증했지만 테슬라는 칠 개월 연속 감소하고 있습니다. 유럽 칠월 이브이 판매량에서 보면 일 등이 폭스바겐, 이 위 비엠더블유, 삼 위 스코다, 폭스바겐 산하 체코 자동차 회사이고요. 아우디, 르노, 현대 순서이고 그 다음이 테슬라인데 유일하게 테슬라가 마이너스 삼십칠 퍼센트 감소를 했습니다. 스코다와 함께 중국산 비와이디도 팔십팔 퍼센트 급등을 했고요. 유럽에서 테슬라가 부진한 것은 무엇보다 신차 모델 Y 잘 나왔음에도 유럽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모델 Y 저가 모델이 빠르게 도입이 돼야 됩니다. 거기에 모델 투 출시도 아직까지 불확실하고요. 유럽 칠월 판매량에서 보면 스코다랑 비와이디, 기아자동차, 현대, 르노가 많이 팔렸는데 무엇보다 가성비 할인 많이 해주는 차량 위주로 판매가 되었습니다. 유럽 경기를 볼 때는 기준금리를 중점적으로 보시면 되고요. 한국이 이 점 오 퍼센트 팔월에 금리 동결한 상황인데 이유는 이 점 일오 퍼센트로 한국보다 경제가 안 좋다는 의미가 됩니다. 러우전쟁 장기화되고 우크라이나에 수출되는 미국 미사일도 유럽이 대금을 지급하고 있어서 유럽 경기는 갈수록 안 좋아지고 테슬라의 비싼 전기차 사줄 만한 소비자 여력이 안 된다는 의미기도 합니다. 그래도 다행인 점은 테슬라 주가 보면 삼백사십오 달러로 여기 이백일선 라인을 잘 방어를 하고 있고요. 트럼프와 일부 화해했다 소식 나오고 트위터 X 통해서 테슬라 스페이스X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 전 머스크 화성에 한 걸음 더 스타쉽 십 차 비행에 성공했고 자율주행 에이아이에 집중하듯이 엑스에이아이는 애플과 오픈에이아이 독점 공보에 소송을 제기하면서 본격 코딩 에이아이 레이스 열기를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